안녕하세요. 학부모를 위한 진로레시피 이천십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우리가 아까 앞에 말씀하신 그 인문학을 이 하브루타 학습법으로 연계해서 자녀와 함께 하면 되게 좋겠네요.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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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죠. 누군가 소통하는 학습법이라고 본다면 인문학에는 정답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응,
나는 왜 존재하고 어디로 가야 될 것이며 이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내가 그 사람의 감정에 대해서 표현해보고 뭐 이런 것들이라면 어떤 주제를 어머님이 갖고 있는 생각과 아이가 갖고 있는 생각을 계속 주고받으면서 뭔가 학습으로 이어나갈 수 있다고 보거든요.
음, 음, 주고받으면서.
그래서 뭐 만약에 우리 아이가 너무 어리다면 뭐 이솝우화나 같은 뭐 재미있는 이야기를 통해서 그 주제에 나와 있는 그 주인공의 감정 혹은 이런 상황일 때 너는 어떤 선택을 했을까를 이야기해 본다든지, 그리고 엄마의 생각을 이해, 이야기하고 엄마의 생각과 아이의 생각을 비교해 볼 수 있도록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도움이 될 것이고요.
음, 네, 네. 음, 음,
또 아이가 좀 고학년이라면 너무 표면적인 이야기만 하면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던 어떤 철학적인 사고, 그런 깊이 있는 고전, 뭐 이런 것들을 읽어보면서 그 안에 나와 있는 삶의 고민들에 대해서 주고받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 더 배움의 크기가 커지지 않을까.
그쵸. 어, 음, 음, 음,
그건 충분히 가정에서도 부모님과 아이들이 예, 예, 네, 네.
음. 어떤 공통된 것을 두고 함께 나누는.
네, 네. 진행할 수 있는 교육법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서로 다르지만 같은 행복한 미래를 꿈꾸는 우리 자녀와 학부모님을 위해 가정에서도 자녀와 함께 진로를 이야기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상동몽입니다. 오늘은 하브루타를 활용하여 자녀의 생각을 들어보려고 해요. 대화의 소재는 익숙하지만 지혜가 가득 담긴 고전 이솝우화 중 토끼와 거북이입니다. 토끼와 거북이를 자녀와 같이 읽고 다음과 같은 다양한 질문을 만들어 다르게 생각해 보세요. 토끼가 거북이에게 달리기를 하자고 제안한 의도는? 자신에게 불리할 것을 알면서도 제안을 받아들인 거북이의 마음은? 그럼 거북이에게 유리한 시합 종목은 무엇일까? 달리기 시합 과정에서 토끼와 거북이의 태도는? 달리기 시합 후 두 친구의 마음은? 흔히 알고 있는 이야기지만 다양한 질문에서 자녀의 개성 넘치는 대답을 들으실 수 있어요. 부모님이 상상하지 못한 자녀의 속마음을 알 수도 있고요. 다채로운 자녀의 생각들을 이끌고 허용해 주세요.
미래를 살아갈 우리 자녀의 문제 해결력을 키워주려면 사고의 융통성이 중요한 거, 진로레시피 청취자분들은 이미 알고 계시죠? 그럼 오늘 자녀와 함께 재미있는 이솝우화로 자녀의 미래 진로를 위해 창의적인 생각을 쑥쑥 키워주세요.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혹시 유재원 멘토님, 그러면 임정빈 멘토님이 추천하신 서적 말고 고전 중에서도 좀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고전이라고 한다면은 긴 시간 동안 여러 사람의 검증을 받고 살아남은 책들이거든요.
그쵸.
그쵸.
음.
그리고 고전이라고 해서 결코 어려운 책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음.
굉장히 그 예전 그 성현들의 아주 그 빛나는 문장력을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사마천의 사기열전 같은 아주 그
음,
음.
기라성 같은 그 인간 군상들이 다 나오게 되는 그런 책들이나, 아니면 최근에는 저는 또 빠져 있는 게 미국의 최근 소설들, 그 뭐, 그, 뭐 그것도 벌써 고전이 돼버렸죠.
네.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같은
아,
아, 영화가 더 유명한.
책들. 네, 네.
네, 네.
근데 그 소설책도 그 문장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laughs>
음,
그리고 그 대부라고 하는 그런,
아.
네.
아,
예, 그 마리오 푸조의 그 각본 같은 소설인데,
아. 네네.
음,
그런 것들 보면 한 순간순간 상황에 여러 사람이 그 판단하고 또 여기 고민하고 또 이 어떤 상황을 그 헤쳐나가려는 그 여러 그 전개를 보면서 학생들이 이제 진로라는 것도 고민하고 자신의 자아 발견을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어, 그런데 그런 책들 많이 있잖아요.
네.
근데 일단 공부하는 와중에 두꺼운 그 말씀하신 책들 대부분 좀 두께감이 뭐 여러 권으로 돼 있다거나
네, 그렇습니다.
네.
고등학생이 읽기에 적절하지 않은 <laughs> 그 혹은 아니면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한자어가 많은 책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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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말씀하신 사기열전 같은 경우에 그러면, 그러면 일단 한자 몇 급 이상은 돼야 이 책을 읽을 수 있는 거 아닐까?
네.
이해가 좀 될까? 이런 것도.
그거를 저기 <laughs>
<laughs>
정말 학부모님.
이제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그거를 뭐 직역을 해놓은 책들도 있겠지만 그 소재를 가지고 일단 이야기책처럼 쓴 쉽게 풀어 쓰신 그런 류 같은 것들도 활용하면 되고, 그리고 뭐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가 물론 두껍고 어렵다 그러면 영화를 한 편 봐도
네. 네. 아.
아,
아, 그래요.
굉장히 그 소양을 높이는 데 좋거든요.
마음이 가벼워지네요.
네. 자,
<laughs> 어.
네네.
인문학이라고 했을 때 저는 지금 방금 마지막 말씀이 영화로 본다라고 했는데 요즘 아이들이 인문학을 받아들이는 거는 그냥 단지 서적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저는 또
음. 그러네요.
네네네네.
어.
드는데 우리 학부모님들이 자녀들과 아무래도 이제 좀 인문학을 얘기하고 좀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하려면 쉬운 방법, 추천해 주실 만한 방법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그쵸. 어렵잖아요. 아이와 함께 하려면 더 쉬워야 아이와 함께 할 수 있으니까
음, 음.
네.
좀 그런 방법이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일단 인문학이라고 하는 단어 혹은 철학가의 어려운 명언 뭐 이런 거에 너무 우리가 좀 이렇게
음. 예.
맞아요.
사로잡힐 필요는 없지 않나라는
아.
데카르트도 이야기했지만 뭐 니체니 뭐 지금 사마천 나온
생각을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것도
네, 네, 네.
어.
그 일단 거기서부터 자유로워져야 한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학생들이 가장 접하기 쉬운 건 문학이죠.
도덕경을 읽어요. 네.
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든 아니면 뭐 대부든 스토리가 있으면 재미를 느낄 수 있잖아요.
음.
그리고 스토리를 읽다 보면 그 스토리의 주인공이 내가 되어볼 수도 있고 그들의 감정에 동화될 수도 있고요.
그죠. 음.
또 그런 이야기를 어, 계속 읽다 보면서 공부에 쌓인 스트레스도 좀 날릴 수도 있고요.
음.
그래서 공부하는 중간중간에 머리를 식히는 차원에서 그런 문학책을 접해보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네네. 음.
또 문학책을 읽고 나면 그 책에서 얻은 나의 감정과 혹은 평가가 있겠지만 그 책을 읽은 다른 사람들의 평가도 있거든요.
그쵸.
그런 평가를 읽다 보면 어, 조금 더 유식한 분들의 표현들, 이 문학에 담겨 있는 어떤 생각과 사고와 이런 감정들을 조금 더 형이상학적인 언어로 표현한 것들을 접할 수 있잖아요.
음. 아.
그럼 그런 형이상학적인 이야기가 과연 왜 나왔을까?
맞아요.
음.
어, 이 얘기를 한 사람은 누구일까? 뭐 이런 걸 찾아보면서 자연스럽게 어, 철학가에 대한 이야기를 접해볼 수도 있고 어떤 사상을 접해볼 수도 있고 또 역사적으로 비슷한 사건에 대해서 찾아볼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좀 확장시키는 것이 또 아이들이 받아들이기 수월하고 부모님께도 좀 수월한 방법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음. 그렇네요. 음.
자, 이렇게 말씀 나누고 있는 가운데 저희가 또 사연이 들어와
네네.
아, 네. 오늘의 사연.
있잖아요. 네, 저희가 사연을 듣고 한번 또 그거 사연에 대한 이야기 함께 나눠볼게요.
네. 네네. 제가 사연 전해드릴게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 삼 학년 자녀를 둔 학부모입니다. 저희 아이는 성적이 상위권입니다. 제가 보기엔 충분히 공부를 잘하는 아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우리 아이는 맨날 자기가 공부를 못한다고 합니다. 아, 욕심이 많은 친구인가
<laughs>
네, 네, 네.
봐요, 이 친구. 네. 자기가 목표하는 대학을 가지 못할까 봐 겁이 나는 것도 있는 것 같고요. 계속 자기보다 공부를 더 잘했던 언니와 비교하면서 자기 자신을 자꾸 채찍질하는 것 같아요. 전 아이 자존감에 상처가 갈까 봐 너무 걱정이 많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진로레시피 도와주세요.
음,
라는 사연입니다.
네, 진로레시피 <laughs> 도움을 드려야 되는데 일단은 뭐 자녀를 키우는 입장에서 공부를 잘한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은데 만약에 엄현정 성우님도 이제 자, 세 분의 자녀가 있는데
음. <laughs> 그러게요. 네. 응. 그쵸. 아, 셋이 있으면 이런 상황 꼭 생겨요.
네.
저희, <laughs> 저희 한 동네 오래 살다 보니까 같은 학교에서 같은 선생님을 겪는 상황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음, 네네.
네네네.
그러면 큰애가 얼마 전에 졸업한 중학교를 둘째가 지금 다니고 있는데 언니는 엄청난 모범생이고
음, 음, 음,
음.
얌전하고 조용하고 하라는 거 열심히 하고 막 이런 성격이었는데 저희 둘째는 학교는 놀러 가는 곳.
음, 음, 음,
음, 친구들 만나는.
<laughs> 어, 친구들과 이야기하고 선생님들과 농담하고 <laughs> 뭐 이런 거 하러 가니까 학교 가면 선생님들이 저희 둘째 이름을 부르는 게 아니고 누구 동생아?
음, 네네네. 어.
너
음,
아,
누구 동생 맞니?
음, 음, 음.
너네 진짜 자매니? <laughs> 막 이런 식으로.
네네네.
그러니까 은연중에 선생님들이 굳이 그러려고 하신 건 아니겠지만 큰아이의 생활 태도와 둘째의 생활 태도를 이렇게 비교를
네네네. 음, 음,
비교하게 되는.
하시더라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음, 저희 아이들은 학교에서 그런 비교 상황이 생길 때 큰애야 뭐 자기 잘했다고 하는 거니까 별로 걱정이 없잖아요.
네.
근데 둘째는 좀 이렇게 속상하다고 해야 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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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뭐 좀 자기 핀잔 듣는 것 같아서, 예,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스트레스가 좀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예.
좀 공감이 되네요, 둘째 얘기.
음.
<laughs>
저희 누나가 공부를 굉장히 잘했는데,
<laughs>
아유, 그런 형제자매 피곤하죠.
네, 정말 넌 누구 동생 맞니?
<laughs> 어.
이러면은.
네.
자, 아무튼 자, 사연 주신 분 계속 상위권 학생과 자기를 비교하면서 좀 자존감에 상처가 날까봐 걱정이라고 하셨는데, 일단 유재원 멘토님, 자존감이라는 걸 좀 인문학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이 사연이 흥미가 있는 게 그 공부 잘하는 학생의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아,
음,
공부 잘하는 학생에 대해서 제가 예전에 설문조사를 해봤는데요. 서울대생 백 명을 조사하니까 자신이 공부 잘한다고 생각하는가, 육십일 퍼센트가 자신이 공부를 잘하고 있지 못하다라는, 그러니까
어머.
음,
자기의 냉정한 객관화가 이루어진다는 게 굉장히 놀라운 일이고요. 이 학생은 앞으로도 발전 가능성이 있다고 보입니다.
음,
중요한 건 자존심과 자존감은 다른 문제입니다.
음,
자존감은 흔들리지 않는 어떤 중심이고요. 자아에 대한 어떤 확신과 애정 이런 부분이고, 다만 여러 어떤 상황에 따라서 자기가 좀 마음이 또 그 좀 우울해지거나 비교를 당하면 또 약간은 또 열등감도 느껴지고 또 질투심도 생기고 하는 것들은 아마 자존심에 좀 영향을 받았지
음, 음,
음.
않나 그런 생각을 들고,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사실 본인이 지금 성장하고 있는 과정이 아닐까.
음,
그 괴테가 뭐 인간은 어, 방황하는 동안 이제 발전하는 법이다. 예, 나아가고 있는 동안 계속 방황한다는 그런 명언을 남겼는데, 이 학생의 경우에는 지금 약간 그런 그 마음이 흔들리는 그런 자존심의 문제만 좀 접게 된다면 굉장히 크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아, 그러면 언니랑 비교를 통해서 아이는 더 발전할 수 있다.
성장할 수 있죠. 네.
음, 나쁜 게 아니다.
음,
네, 그렇게 보입니다.
음, 그렇다면 언니를 목표를 삼아서 좀 더 열심히 하면 그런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잘 극복한다면 더 좋아질 수 있다고 하면 그러면 멘토님께서 추천해주고 싶은 그런 방법도 있을까요?
음, 음. 어, 네.
<laughs>
일단은 뭐 어머니나 학생이나 뭐 양쪽을 좀 구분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일단 그 어머님께서 고민을 주셨으니까 저 어머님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이가 만약에 누구와 비교하지 않고 자기 성적에 너무 만족해야 하고 있다면 오히려 그게 또 고민이시지 않을까.
응, 응. 그쵸? 어, 그렇죠. <laughs> 더 올려야죠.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어, 아이의 문제라기보다는 아이를 바라보는 부모님의 관점의 문제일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음,
그러니까 어떤 아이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자꾸 그걸 걱정 어린 눈으로만 바라보면 모든 게 다 걱정이잖아요.
음, 그쵸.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객관적으로 보면 그 친구는 항상 누군가의 어떤 기준점을 놓고 그 기준점 올라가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굉장히 이상적인 학생으로 바라볼 수도 있다는 거죠.
음. 아.
그래서 어머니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이를 좀 아이의 모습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연습이 좀 필요하실 것 같고, 혹시 만약에 따님이 진짜로 누군가의 비교를 통해서 마음에 병이 생길 것처럼 힘들어한다면, 얼마 전에 유행했던 책인데, 아, 미움받을 용기.
음. 음. 음, 음.
음.
음, 그 책을, 네, 네, 추천해주고 싶은데, 왜냐하면 내가 타인의 시선에 따라서 나를 조정하게 되면 끊임없이 난 늘 부족하고 아쉬움이 많은 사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잖아요.
아, 네네네. 아. 음. 음.
그래서 결국은 내가 다른 사람의 시선으로부터 독립할 수 있고 자기 자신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거든요.
음. 음. 그쵸.
근데 이 미움받을 용기에는 아들러의 심리학이라는 아주 기초적인 베이스가 있지만 읽기 굉장히 편하고, 어, 그냥 내가 다른 사람의 시선으로부터 어떻게 자유로워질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어서 우리 학생이 혹시 언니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이 심하고 그것 때문에 마음의 병이 생길 것 같은 불안함이 좀 있으시다면 이런 책 하나 권해보시면서, 어, 학생이 조금 더 자존감도 느끼고 타인의 시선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스스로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계기를 한번 마련해 주신 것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음. 네. 음. 음. 그쵸. 음. 자기 자신을 보는 시선을 좀 옮겨오는 거네요.
네네네. 네, 타인에 의해서 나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음. 음.
음.
부족한 것도 그냥 인정하고 내가 잘하는 것도, 어, 스스로 존중해주는 그런 연습을 할 수 있는 계기 뭐 한번 마련해 주신 것도.
음. 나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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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존감을 올릴 수 있겠네요, 그
네.
네네네네.
책은.
네, 감사합니다. 자, 두 분의 멘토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일단은 공부를 잘하는 아이, 그 아이가 걱정이 아니라 부모님의 사고를 먼저 좀 <laughs> 바꿔볼 필요도,
<laughs> 네네네.
그러네요. 예, 예, 어,
부모님이 먼저
네, 네.
음, 음,
인문학으로 좀 생각, 나를 바라보는 것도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듣고, 그래도 이렇게 걱정 많은 학부모님에겐 응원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네.
저희들의.
네. 일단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를 조금 더 긍정적으로 바라보시게 되면 일단 부모님부터 좀 편안함을 느끼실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 같고요.
음,
또 아이가 그 뭔가 비교를 통해서 자꾸 이렇게 성, 성장하려 노력을 하다 보면 자꾸 자기로부터의 선택이 아닌 누군가의 잘 보이기 위한 선택을 할 가능성도 매우 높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충분히 어머니 입장에서 우리 아이가 너무 상대를 두고 그 사람과 비교를 통해서 뭐 성장하지 하는 것보다 자기 자신이 뭘 하는 것이 좋을까에 대한 고민을 할 수 있도록 많이 질문해 보시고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다면 우리 아이가 자기 자리를 잘 잡아가는 멋진 인재로 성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네.
음.
고맙습니다. 자, 사연 주신 청취자님 힘내시고, 그리고 우리 자녀가 정말 자기가 행복한 거를 좀 선택할 수 있는 게 부모님들의 바람은 또 다 그거잖아요.
음. <laughs> 네네. 네네.
내
그러게요.
네네.
자녀가 스스로 선택한 게 행복한 거, 그걸 위해서 많은 지지를 해주셨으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음.